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Yo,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릴 아이스크림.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의 유니트 팔십사 타입 칠백팔십육 세대 중 삼백삼 세대로 구성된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통풍과 환기가 우수한 포베이 맞통풍 판상형 구조이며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택브레인시티 한신더휴 팔십사 씨 타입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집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현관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문이 하나 보이죠? 한번 열어볼게요. 이곳은 야외 물품들 보관할 수 있는 현관 팬트리입니다. 와, 정말 넓죠? 공간이 넓어서 골프용품이나 우리 아이들 자전거처럼 부피가 큰 물건들도 손쉽게 보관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양 옆으로는 신발장이 놓여 있는데요. 라인 조명이 밝혀주어 더욱 특별한 신발장이 완성되었네요. 아래쪽으로는 퀵라인 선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눈이나 비가 온 날 젖은 신발을 쾌적하게 보관할 수 있는 선반입니다. 또한 사생활 보호와 인테리어를 위해 요즘 필수적으로 설치하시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현관 중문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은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현관 옆 욕실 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퇴근하고 와서 지친 몸을 풀어줄 수 있는 욕조가 있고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비데 일체형 양변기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침실 이입니다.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전혀 좁아 보이지 않고요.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는 창까지 있는 방이에요. 유상 옵션을 통해 이부자리나 옷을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도 만나보실 수 있어서 자녀방으로 꾸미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 일입니다. 요즘에는 구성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방 하나를 취미방으로 많이 사용하시죠? 이 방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와 채광이 좋기 때문에 서재나 홈짐 등 취미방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거실이 정말 넓은데요? 창이 커서 그런지 뻥 뚫린 느낌이 듭니다. 우물천장으로 거실이 더욱 확장돼 보이고요. 상하향 라인 등과 실링팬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더해주고 있어요. 리모델링을 할 필요 없이 유상 옵션을 통해 쉽게 만나보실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실 것 같네요. 또한 거실의 인테리어는 아트 월로 좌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 거실의 art wall, welcome wall, dining 벽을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로 변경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옵션 선택해 보시면 아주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또한 소파 뒷 벽과 복도에는 시트 판넬을 적용해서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거실과 복도, 주방의 바닥 마감은 우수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끄는 에디톤으로 마감해 거실의 아늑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시트 판넬과 바닥 마감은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라믹 아트 월과 시트 판넬을 동시 선택할 경우 겹치는 부위는 세라믹 타일로 시공됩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유럽산 세라믹 타일로 마감한 고급스러운 아일랜드 테이블이 반겨주고 있는데요. 이 아일랜드 테이블 하나로 레스토랑에 온 듯한 느낌이 드네요. 상부장도 유리 도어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풍기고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 아끼시는 그릇들 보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세심한 간접 조명도 확인하실 수 있네요. 주방벽과 상판은 요즘 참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세라믹 타일로 마감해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고요. 사각 싱크볼과 고급 수전, 독립형 후드까지 고급 주방 특화 십일자 주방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 열어볼게요. 주방 팬트리입니다. 주방 팬트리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부피가 큰 주방 가전이나 식료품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방 가전으로는 빌트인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인덕션 삼 구 쿡탑 확인하실 수 있고요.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유상 옵션을 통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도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의 프라이빗한 공간, 안방에 들어왔는데요. 두 분이 생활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이 넓은 공간이네요. 안방 발코니 공간도 부부만의 아지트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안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 팔십사 타입에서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방이 하나 더 있는 것처럼 정말 넓죠. 벽 판넬형 시스템 가구와 조명형 시스템 선반으로 백화점에 온 것처럼 잘 정리되어 있는 공간이네요. 옷은 물론이고 귀중품이나 아끼는 가방도 보관하시기에 손색 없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양쪽으로 창이 뚫려 있어요. 옷을 잘 관리하기 위해선 통풍이 필수인데요. 양쪽이 뚫려 있다 보니 맞통풍이 가능해서 드레스룸 습기 관리는 걱정 없을 것 같네요. 여기에 유상 옵션을 통해 천장형 제습기까지 설치하실 수 있어서 더욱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바닥은 내구성이 좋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부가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이 아늑한 욕실입니다. 평택브레인시티 한신더휴 팔십사 C타입 만나봤습니다. 현관 팬트리와 주방 팬트리, 그리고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안방 드레스룸까지 정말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공간의 활용도가 돋보이는 곳이었는데요. 견본주택에 방문하시면 더욱 꼼꼼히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평택브레인시티 한신더휴 팔십사 C타입이었습니다.